Wide awake, smiling still in my bed. Running scenes of last night through my head. I found myself in your home, said hello, put my name in your phone. Lost my friends. Our first date walked to Pier sixty-six. My lips, your lips, my heart beating right out my chest.
네, 안녕하세요. 와피캠핑입니다. 네, 오늘은 어, 시코코리아에서 나온 이제 세라믹 팬히터와 리플렉터 에코 히터를 지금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이제 저 혼자 리뷰하는 영상이 아니라 어, 지금 옆에 이제 도빈파파 이제 캠핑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계시는 이제 도빈파파님과 함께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도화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카라반 캠핑과 이런 캠핑용품 리뷰를 같이 겸하고 있는 네, 도빈파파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 와피캠핑님하고 같이 이렇게 콜라보 아닌 콜라보 하게 돼서 이렇게 반갑습니다. 저희 채널도 좀 놀러와서 구경 많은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해서 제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하기 전에 우선 간단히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이 지금 리플렉트 에코 히터는 사백 와트입니다. 사백 와트. 사백 와트인데 제품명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이게 리플렉트거든요. 그래서 리플렉트를 활용을 해서 천 와트 정도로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전기 히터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세라믹 팬히터는 총 이 단계가 있는데 일 단계가 육백 와트고 이 단계는 이제 천이백 와트. 천이백 와트를 사용하시면은 캠핑장에서는 거의 못 쓰겠죠. 그래서 집이나 회사 이런 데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리플렉트 에코 히터의 또 장점이 하나 있는데 각도 조절이 됩니다. 각도 조절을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회전이 됩니다. 회전. 뭐 한쪽 방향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회전 기능도 있고, 어, 무엇보다도 이제 난방용품이다 보니까 안전성이 중요한데 리플렉트 에코 히터는 넘어지면은 전원이 자동으로 이제 차단이 돼요. 차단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넘어지더라도 불이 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 그런 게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피캠핑 요거 혹시 요 히터의 색상이 또 어떤 게 좀 있는지 좀.
네. 기존에 이제 핑크 베이지랑 레드 컬러가 이제 두 가지 컬러가 있었어요. 근데 이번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제 신형으로 라이트 그레이와 이제 브라운 그레이가 이제 새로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총 네 가지 컬러로 리플렉트 에코 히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 취향에 맞는 컬러로 골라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플렉트가 아니라 flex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예, 어, 최고네요.
오, 그죠. Flex.
예. 그럼 한번 언박싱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네.
네, 이제 언박싱 해보시죠.
네. 는 뭐냐면 이렇게 재활용품들 이런 것들 리뷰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오, 벌. 오, 씨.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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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호박버린 듯합니다. 유튜브 각인가요?
오, 조심, 조심, 조심.
또 벌이 꽃, 또 꽃을 알아보고 또 어, 이렇게 이중 포장을 해주셨네요. 겉면 박스가 있고 내부에 이렇게 어, 색깔이 보이는,
저희가 지금 두 가지 컬러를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라이트 그레이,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브라운 그레이 컬러인데, 지금 저희가 일부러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하나는 앞으로 이제 정면을 보게 해놨고, 하나는 이제 뒷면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고급스럽고
약간 색깔이 브라운이면서 약간 회색 빛깔이 살짝 도는 그런 색입니다.
네.
실제적으로 요 카메라하고 실물로 보는 게 살짝 차이가 날 수도 있는데 지금 약간 회색과 브라운 그 사이 정도 계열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라이트 그레이거든요. 라이트 그레이인데 약간 어, 흰색, 흰색에 좀, 네, 화이트 톤이 많이 들어간 그런 형태의 색깔로 지금 이렇게 비춰집니다.
어, 화-, 화이트 톤이 좀 가깝네요.
네.
어.
제품을 이렇게 보시면 지금 앞쪽에 메쉬망이 이렇게 돼 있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어, 메쉬처럼 어, 패턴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실제적으로 여기다 손을 대도 그렇게 어, 위험성이 있지 않아 보입니다. 네.
어, 네, 제가 이거를 그때 마이캠프 저희 캠핑 페스티벌 때 그 한번 시연을 해봤어요, 직접. 그래서 한번 테스트로 제가 손을 이렇게 한번 대봤거든요, 켜져 있는 상태에서. 근데 그렇게 막 뜨겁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전한 느낌을 좀 많이 받았었고,
음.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이동이 좀 편하도록 이게 손잡이가, 네, 손잡이가 바로 뒤편에 이렇게 바로 달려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갖고 다니기도 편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리플렉트 에코 히터 무게는 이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 이 점 삼 킬로그램. 그리고 사이즈는 높이 삼십, 가로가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되고, 그래서 막 부피를 너무 많이 막 차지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반 이제 오토 캠핑 하시는 분들도 동계 캠핑 할 때 갖고 다니기에도 되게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도 조절이 상하로 이렇게 수동으로, 네, 이렇게 아주 스무스하게 됩니다.
어, 영 도고 최대 올라가는 게 이게 이십삼 도 정도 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품의 세부 쪽 밑에 버튼들을 함께 보시면 지금 버튼은 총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일 단계, 이 단계 모드 조정하는 모드 버튼, 그리고 여기는 이제 좌우, 얘가 이제 좌우로 이렇게 회전이 되거든요. 어, 회전은 이제 오토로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타임, 타임 기능. 밤에 이제 타임 기능 설정할 수 있는데 네 시간, 두 시간, 한 시간 이렇게 적혀 있긴 하지만 이 버튼을 계속 이렇게 누르시면 이게 전부 분리 엘이디가 전부 들어오게 되면 총 일곱 시간까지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밤에 주무시기 전에 켜놓으면 아침까지도 얘 혼자서 이렇게 회전하면서 네, 따뜻한 밤을 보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어, 총 그럼 일곱 시간까지, 그죠?
네. 이렇게 땀을 흘리십니까?
<laughs> 긴장했어요, 긴장했어.
<laughs>
어, 긴장했어.
네, 이번에는 그러면은 가정용으로 좀 약간 특화되어 있는 세라믹 팬히터에 대해서 함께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와피님, 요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라믹 팬히터는 우선 이제 박스를 이제 뜯어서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디자인이 우선 너무 이쁩니다. 디자인 너무 이뻐서 제가 찾아보니까 굿, 굿 디자인 뭐 수상을 또 했다고 해요. 이 단계로 해서 천이백 와트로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금방 이제 공간을 좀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이제 팬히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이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이 점 육 킬로그램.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네, 제가 이거 세라믹 팬히터를 한번 그냥 시연을 해봤었는데 소음이 정말 적더라고요. 일반 가정집에서 사용해도 네, 정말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팬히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
고! 고! <laughs> 고! 와, 보이시나요? 디자인 보이시죠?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설명서가 있습니다. 설명서인데 거의 책이에요, 책.
네, 이렇게 한국인들은 이렇게 설명서 잘 안 보죠. 네. <laughs>
네, 이런 이제 뭐 사용 전 이제 주의사항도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올라갑니다. 오, 좋다, 좋다.
디자인 지금 보이시죠? 지금 세라믹 팬히터를 화장실 앞에다가 이렇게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살짝 켜놓거든요. 금방 화장실이 엄청 금방 따뜻해집니다.
네, 지금 위에 보시면은 버튼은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와피님, 여기 뒤쪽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필터가 지금 따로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거든요.
아, 필터. 그리고 이 필터도 가끔씩 이제 청소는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빼서 탈착 하셔가지고 이제 이거를 청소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먼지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좀 위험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필터를 따로 이렇게 구분해서 넣어 주신 것 같습니다.
위험하죠. 세라믹 팬히터 컬러는 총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소개해드리는 게 브라운 컬러고 한 가지 다른 색상은 이제 옐로우 컬러가 있습니다. 옐로우 컬러는 제가 자료 화면으로 이제 보여드릴 텐데 총 색상은 두 가지라는 점.
브라운 색상은 약간 블랙톤, 네, 블랙톤에 약간 가까운 브라운입니다.
팬히터는 이제 뭐 많이 이동은 이제 하진 않겠지만 이렇게 손잡이까지 뒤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동하실 때는 여기 이제 손잡이를 잡고서는 이동을 이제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원 버튼은 요 뒤쪽에 이렇게, 네, 뒤쪽에 위치하고요. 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칸막이처럼 이렇게 약간 눈속임이 돼 있는 요 부분이 이제 상하를 살짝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위쪽으로 공기가 통과할 수 있게, 따뜻한 바람은 보통 위쪽으로 빨리 올라가니까 요거 살짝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되고요.
오.
상부 쪽에는 어, 있는 듯 없는 듯한 그런 스위치를 이렇게 표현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버튼도 이렇게, 네, 아주 간단한 형태면서 제품 상부에 이렇게 버튼 딱 두 개만 어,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단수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버튼들이 있고, 그리고 옆쪽에는 똑같이 이렇게 아까 기존에 설명드렸던 히터처럼 이렇게 터치를 하면은 이제 시간이 늘어나는데, 네, 요거는 총 여섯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는 요 버튼이 엘이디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뭐 한 시간, 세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삼 단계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세라믹 팬 히터 그리고 이렇게 리플렉트 에코 히터 이렇게 두 가지를 리뷰해 봤는데요. 어, 와피님은 오늘 요 제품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총평 네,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안전하다. 그게 제일 좀 좋은 것 같고, 리플렉트, 에코 히터 이런 거는 정말 캠핑할 때 사용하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뭐 아이들이 있는 이제 가족 캠퍼분들도 디자인도 좀 깔끔하고 부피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일반 캠퍼분들은 정말 사용하기 좋은 그런 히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회가 된다면은 나중에 이제 사용 후기 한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하 좌우 이렇게 회전도 되고, 가장 큰 장점이 어쨌든 아까 말씀하신 와이프캠핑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백 와트이면서 어, 넘어져도 바로 꺼질 수 있는 전원 off, safety first잖아요. 요즘에 안전이 가장 최우선인데 그걸 가장 크게 염두에 두고 만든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제품의 성능은 정말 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커피 한 잔 드시면서 하세요.
아, 어?
어, 아, 네.
특별 출연!
<laughs> 네, 어, 특별 출연.
마지막!
씨유티비입니다. 예.
네, 씨유티비입니다. 씨유티비님. 네, 오늘 이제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오늘 이렇게 지금 시코코리아에서 이제 제공을 해주신 지금 팬히터와 전기 히터 리뷰 영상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고, 어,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이제 캠핑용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용하는 이제 리플렉트 에코 히터 한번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원을 켰습니다. 이렇게 들면은 또 꺼져요. 아, 또 새로운 사실을 또 알게 됐네요. 이게 바닥이 평평하지가 않으면은 전원이 안 들어옵니다. 평평한 곳에 이제 놔두면은 이제 비품이 들리거든요. 이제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네, 지금 들으셨죠? 삑! 그러면 이제 전원이 켜집니다. 네, 평평한 곳에 놔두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회전 한번 해볼게요.